자, 오늘은 여자를 자지러지게 만드는 대화 비법 무엇이 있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남자분들은 여자한테 말을 잘하기 위해서 무지성으로 공감만 하시거나 아니면은 화려한 문구를 사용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센스 있는 어휘 구사력을 보여주려고만 하는데 이것이 절대 정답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오늘 진짜 힘든 일을 겪고 온 거죠. 회사에서 부장이랑 싸운 거야. 그래서 친구랑 술 한잔 기울이면서 친구한테 내 힘든 심정을 토로하는 것이죠. 나 오늘 회사에서 부장 새끼랑 싸웠는데 글쎄 그 부장 새끼가 인격 모독을 하면서 나를 갈구더라고. 내가 오늘만큼은 진짜 퇴사가 마려웠어. 이렇게 친구한테 말을 하니까 친구 일은 여러분의 말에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어우, 친구야, 정말 힘들었겠다. 하지만 지금 너한테 닥친 고난과 시련, 역경은 반드시 네가 추후에 훌륭한 사람이 되는 데 있어 밑거름이 될 거라고 나는 너의 친구로서 믿어 의심치 않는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실 이 말의 텍스트 자체가 나쁘지 않지만 뭔가 여러분은 여기서 괜히 대화를 이어가기가 싫어질 겁니다. 그리고 친구 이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어, 뭐라고 했는데 부장이 도대체 뭐라고 인격 모독을 했길래 너가 퇴사까지 고민하는 건데 말해봐. 이렇게 말을 하면서 공감을 해주는 겁니다. 사실 친구 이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자체가 훌륭하지 않지만, 화려하지 않지만 여러분은 친구 이한테 마음속 깊은 얘기를 터놓을 것이고 여기에 관해서 대화를 조금 더 길게 끌어가고자 하실 테죠. 우리가 픽업에서 여성과 라포를 형성해라 라고 하는데 상호 신뢰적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 상호 신뢰적 관계는 단순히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말을 잘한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어디에 가서 함부로 입 밖으로 꺼내들기 어려운 말을 한다거나 내가 아무한테나 말하지 않는 나만의 비밀스러운 얘기를 누군가한테 했을 때 그 둘 사이에는 라포가 구축이 되기 시작을 하죠. 여러분이 친구한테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다 라고 말을 하니까 친구가 정말 잘 들어주고 말을 화려하게 하지 않지만 지금 너의 대화에 내가 잘 경청하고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면은 여러분은 하나둘 회사에서 생겼던 고민들을 친구한테 털어놓을 겁니다. 그것을 털어놓는 순간 그 자리에서 그 둘 사이에는 강력한 라포가 구축이 되죠. 즉, 라포라는 것은 내가 말을 조잘조잘 잘해서 형성이 되는 것이 아니고 상대한테서 깊은 대화를 이끌어내야지만 구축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자, 남자랑 여자랑 대화를 잘하고 있는데 여자분이 이렇게 말을 하네요. 오빠, 내가 오늘 강남에서 아, 오는데 번호를 따였지 뭐야 라고 말을 하니까 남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봐봐, 너의 첫인상이 진짜 매력적이고 아, 너의 눈빛이 아, 뭔가 우수에 차 있어가지고 정말 남자들이 한 번씩 지나가면서 뒤를 안 돌아볼 수가 없다니까.
나 또한 마찬가지였어. 정말 너를 보고 나서 아, 뭔가 내가 말을 걸어야 될 것 같다. 말을 걸지 않으면 진짜 후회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한테 말을 안 걸 수가 없더라고 라고 해버리는데, 남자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여자한테 점수를 따고자 하는 의도가 지나치게 많이 들어있죠. 여자분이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고맙기는 하겠지만 아, 뭔가 인위적이고 이 사람한테 영혼이 보이지 않는다 라는 생각을 반드시 할 겁니다. 그런데 다른 남성의 경우 여자한테 이렇게 말을 하네요. 아, 그래? 아, 역시 강남이다. 진짜 남자들이 번호를 많이 물어보는구나. 그 남자가 너한테 어떤 식으로 연락처 물어봤어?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정말 재밌는 것은 여자분이 후자의 남성한테 조금 더 속에 있는 깊은 대화를 할 가능성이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전자와 후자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전자는 여자한테 점수를 따기 위해서 말을 화려하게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전제가 되어 있는 반면에 후자에서는 대화에 반드시 필요한 이것을 갖췄는데요. 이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디테일입니다. 남자가 여자한테 말을 화려하게 하는 것은 여자한테 점수를 따고자 하는 의도가 다분히 들어가 있기에 여자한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대화로서 자꾸 나의 뭔가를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은 잠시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옷을 구매하기 위해서 옷가게를 방문했어요. 그런데 첫 번째 옷가게에서는 이 옷의 특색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이 옷을 어떻게 세탁을 해야 되고, 이 옷을 입으면서 어떤 점을 주의를 해야 되고, 이 옷을 어떤 코디에 같이 입어야 되고, 이것은 어떤 계절에 입는 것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그냥 옷의 특색에 대해서 말을 해줍니다. 반대로 두 번째 가게에서는 이 옷의 장점만을 부각을 시키면서 뭔가 반강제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 분위기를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이 고객이라면은 전자의 가게에서 구매 욕구가 올라올까요? 후자의 가게에서 구매 욕구가 올라올까요? 당연히 전자의 가게에서 구매 욕구가 올라올 테죠. 즉, 대화라는 것은 자꾸 내 무언가를 보여주려고 하기보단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고 상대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고 내가 이 사람을 만나고 싶은지 아닌지 상대를 심사하는 과정 자체로 생각을 하시는 게 오히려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여자분은 상대가 니디하지 않고 되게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서 그게 되려 디에이치브이로 이어지기도 하죠. 여러분이 옷가게를 구경하다가 정말 마음에 드는 옷이 보여요. 마음에 드는 옷이 보여야지만 사장님 혹시 이거 얼마예요? 이거 재질이 어떻게 돼요? 이거 세탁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옷이 마음에 들어야지만 이 옷의 특색, 즉 정체성에 대해서 사장한테 물어보겠죠. 이것은 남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분이 여러분을 어느 정도 마음에 들어 해야지만 그때 가서 여러분의 가치를 지레 짐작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여러분의 가치를 직접적으로 물어보게 됩니다. 오빠는 그 회사를 어쩌다가 들어가게 됐어요? 오빠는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가치관이 무엇이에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았을 때 여러분이 그때 같이 어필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대화로서 무언가를 보여주기보단 대화에 디테일한 면을 추가를 해서 여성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는데, 그러면 제가 이 디테일을 추가하는 부분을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여자분이 나 오면서 남자한테 번호를 따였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이제 화려한 문구를 다 내려두시고 여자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육하원칙에서 어떻게 라는 부분을 인용하셔가지고 아 그래? 그 남자가 어떤 식으로 연락처를 물어봤었는데? 라고 한다거나, 그리고 언제라는 부분을 또 인용해서 아 역시 강남이구나. 그럼 너는 최근에 강남에서 또 남자가 언제 번호를 물어봤었니? 이렇게 여성한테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즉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자면은 남자분들은 여자한테 점수를 따고자 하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 말을 잘 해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깊어지는데, 이런 생각이 깊어질수록 대화로서 내 점수를 까먹을 확률이 점점 더 올라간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자한테 무조건 잘 보여야만 한다 라는 생각은 내려둘 것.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말을 정말 내가 잘해야만 라포가 구축이 되는 것이 아니고 상대한테서 깊은 대화를 이끌어내야지만 라포가 구축이 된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라포를 구축하는 방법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고 말을 디테일하게, 상대의 말에 디테일하게 반응을 해야지만 끌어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정보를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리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로 방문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